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오래간만에 바닷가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온 가족 다 같이 한번 바닷가에 가서 바람도 좀 쐬고 회도 좀, 좀 먹고 이렇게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컵라면 하나 좀 먹어. 아, 이거 원래 뜨뜻한 건가?
뜨거 뜨거워야죠.
어, 그런 거야? 난 차가운 걸로 생각을 했어.
흠.
그래서 목이 미지근한가. 가는 길이 멀어서 점심을 안 먹었더니 배가 고파서 약간만 좀 허기라도 달래고 가려고 핫도그 하나 샀습니다. 가서 생선 회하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여기서는 간단히 먹고 갈게요. 아, 두 시간 정도 달려온 것 같은데 바닷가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대천항 들어가는 입구인데 대천항 주차장에 차 정차하고 점심을 이제 늦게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찾아보겠습니다. 아, 사람들 되게 많다.
우리 빨리
어? 대한민국 사람 여기 다 왔네.
응.
그치?
응.
점심을 어디서 먹어?
우리 맨날 여기서 먹지 않았어?
어? 여기서 먹었나?
한 바퀴 돌고 와서 먹어?
어?
먹고, 어, 먹고 돌아? 어떻게?
글쎄.
다시 또?
그래도 휴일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오니까 그나마 낫겠다.
음, 그렇지.
장사하는 사람들.
요새 아구가 저기 제철인가 봐. 아구가 많네.
아구?
응. 찜해 먹으려고.
그러게. 전부 아구야?
응. 복싱하고 사갖고 와서.
여기, 여기서 항상 사갔었잖아.
응, 방법이.
반건주 우럭.
응.
근데 우럭은 없, 아.
저기 있네, 우럭이.
응.
이게 뭐야? 박대.
박대, 박대도 사면 칠천 원에.
박대, 조기, 우럭. 우리가 사가던 게 저런 우럭이네. 그지? 아, 많이도 해놨다. 예. 여기가 이제 회 떠서 하는데요.
일 킬로요. 그럼 됐죠, 아버지? 어.
한참 만에 왔네. 아니, 한번 좀 둘러보려고. 광어, 꽃게. <laughs> 여기, 여기 오면 첫 번부터 지나가는 게 난관이야. 음.
뭐 드릴까요?
갑오징어도 쌩, 쌩쌩한 게.
어서 오세요. 갑오징어 쌩쌩해요.
갑오징어, 광어, 우럭.
광어 싸게 드릴게요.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씩 주셔. 뭐 하시려고요? 떠드릴게.
어? 어?
크다고.
어. 그 전에 우리 오기만 하면 가던 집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그지? 가리비, 꽃게,
음.
킹크랩.
갑오징어 하나 드셔.
응? 어느 집인지 모르겠다.
가.
이게 아구 손질해 놓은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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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 아구 손질해 놓은 거.
어, 요런 거 사도 괜찮은데.
이게 뭐야? 이건 홍합이야?
홍합.
어, 저건 속, 어, 그만 가.
자연산, 자연산.
어.
알아서 골라.
광어고요. 지금 광어 우럭이 제일 맛있긴 해요.
광어.
얘는 우럭.
쟤 얼만데?
키로에 이만 원씩인데요.
쟤 만 오천 원씩 준다 그러더니 또.
아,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저도.
말이 막 금방 바뀌면 어떡해.
그래, 금방 가.
아니에요. 원래 이만 원씩 하는데 계속 앞에서 하니까 우리는 가운데 집이라 정확하게 잘 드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오만 원 드시면
어.
오만 원?
새우도 몇 마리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오만 원. 어? 가자.
야, 너 멍게 안 먹어?
안 먹어요.
왜?
아빠가 드세요. 전 멍게 싫어해요.
자, 이제 늦은 점심 먹고 대천 해수욕장 잠깐 구경하러 왔습니다. 물이 깨끗하지는 않네요. 뭐 서해 바다 늘 그렇죠. 역광이라 잘 나올란가는 모르겠네. 아, 그래도 사람들 참 많이 왔죠.
이게 옛날에 바닷가에 오면 바다 아래 바두가를 두 개 꼽는 있었어요. 까만 거, 돌, 하얀 거. 이거 찍어서 간 좀 볼까? 짠가?
궁금하면 해봐요.
그건 버려. 아이씨, 하는 소리.